3월 10일 금요일 사순절 매일기도 전래독서 안내해드립니다. 오늘의 시편은 105편 16절에서 22절, 복음서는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3절과 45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우리는 주님과 또한 우리 서로에게 그리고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성인들 앞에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저지른 죄와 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고백하나이다. 우리는 마음과 정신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고 남을 용서하지 못했나이다. 우리는 서로 섬기라 하신 명령에 무관심하였고 그리스도의 뜻에 진실하지 못했나이다. 우리는 불충하고 교만하고 위선적이었으며 생활 속에서 참을성이 없었고 자신의 욕망대로 살며 사리사욕을 위해 살았나이다. 우리는 세상 안락과 평안만을 위해 살았고 일상생활에서 정직하지 못했으며 기도와 예배를 게을리하고 믿음을 세우는 일에 소홀히 했나이다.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주여, 우리가 회개하오니 우리 이웃에 대하여 자비심이 없었고 편견을 가지고 생각이 다른 이들을 경멸했나이다. 우리가 이웃의 궁핍과 고통을 돌보지 않았으며 불효와 폭력에 무관심하고 주님의 창조물을 훼손하고 낭비하여 후세들을 배려하지 않았나이다. 주여, 진노하심을 거두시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주님의 영광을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을 인하여 우리가 모든 성인들과 함께 부활의 영광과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자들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사제로 하여금 죄 사함을 선포하라 명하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하느님, 우리가 감히 바랄 수 없는 신비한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진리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어 이 세상 사는 동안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그 뒤에 주께서는 그 땅에 기근을 불러들이시고 그들의 식량 지팡이를 부러뜨리셨다. 요셉은 거기에서 발에 착어를 차고 목에는 쇠칼을 쓰고 고생을 하였다. 왕은 사람을 보내어 그의 사슬을 풀어주었으니 여러 족속을 다스린 자가 요셉을 놓아주었다. 신하들을 마음대로 교육하고 원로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게 하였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겠다. 어떤 지주가 포도원을 하나 만들고 울타리를 둘러치고는 그 안에 포도즙을 짜는 큰 확을 파고 망대를 세웠다. 그리고는 그것을 소작인들에게 도주로 주고 멀리 떠나갔다. 포도철이 되자 그는 그 도조를 받아오라고 종들을 보냈다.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 하나는 때려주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쳐 죽였다. 지주는 더 많은 종들을 다시 보냈다. 소작인들은 이번에도 그들에게 똑같은 짓을 했다. 주인은 마지막으로 내 아들이 알아보겠지 하며 자기 아들을 보냈다.
그러나 소작인들은 그 아들을 보자 저자는 상속자다. 자, 저자를 죽이고 그가 차지할 이 포도원을 우리가 가로채자 하면서 서로 짜고는 그를 잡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어 죽였다. 그렇게 했으니 포도원 주인이 돌아오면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 악한 자들을 모조리 죽여버리고 제때에 도조를 바칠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서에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주께서 하신 일이라. 우리에게는 놀랍게만 보인다. 한 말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잘 들어라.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빼앗길 것이며 도조를 잘 내는 백성들이 그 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대사제들과 바리사파 사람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 두고 하신 말씀인 것을 알고 예수를 잡으려 하였으나 군중이 두려워서 손을 대지 못하였다. 군중이 예수를 예언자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제때에 도조는 내고 계십니까? 사순절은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혹시 포도원을 도지로 받고 도조를 내지 않으려는 소작인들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입으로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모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라고 고백하면서 실제로는 자기가 주인처럼 행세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합니다.
주인의 아들은 도조를 받으러 왔던 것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사순절은 도조를 내지 않던 소작인들이 주인의 아들에게 잘못을 고백하고 다시 제대로 도조를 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사순절 회개 열매는 내지 않던 도조를 다시 제때에 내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포도원은 어디입니까? 도조를 제때 잘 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내야 할 도조는 무엇입니까?
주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관해 우리가 바로 알게 하소서. 어리석은 우리를 이끌어 당신을 따르고 그 보물을 발견하고 당신의 나라가 성장하는 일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자유롭게 개인과 이웃을 위한 기도를 주님께 봉헌하며 사순절 매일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